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은 삼십일 일 대선 경선 후 긴 침묵을 깨고 경기도지사 출마로 정치 개시를 선언했다. 유 전 의원은 민주당 후보들이 이재명 지키겠다는 공약을 내세우며 지방선거에 나서는 게 황당하다고 표현했다. 하지만 민주당의 입장은 다르다. 윤호중 비대위원장은 이재명 지방선거 승리 위해 역할하겠다는 입장을 택했다. 백낙청 서울대 명예교수의 평가도 한몫하고 있다. 김대중 대통령 이후로는 뛰어난 정치인이 없었고 마침표. 촛불혁명을 현실 정치권과 연결시켜줄 인재는 이재명 고문이다. 사실 백 명예교수는 대선 패배 후 이재명 정치지도자를 건진 게 다소나마 위로가 된다는 표현을 하기는 했다. 그 다소나마 위로란 표현을 정운찬 전 국무총리 비서실장은 이재명을 두고 디제이 이후 최고의 정치지도자라고 한다면 이건 좀 딱한 노릇이 아니겠는가라면 반박했다. 극히 상반된 평가를 받고 있는 이재명 고문을 이번 지방선거에 소환하는 배경에는 딱히 민주당 내 다른 대안이 없다는 거다. 이재명 고문의 등장에 민주당 안팎의 책임론과 구월론이 팽팽했던 이유는 그 같은 극히 상반된 평가 때문이다. 결국은 친문 혹은 문파 계열이라는 윤호중 비대위원장과 친이 혹은 친명 계열이라는 박홍근 원내대표 선임으로 어정쩡한 타협에서 끝났다. 이런 투톱 체제는 이재명 계가 당내 주류로 들어섰다는 의미이다. 실세가 된 이재명 전 경기지사를 잇겠다는 민주당 경기지사 출마 후보군은 김동연, 조정식, 안민석, 염태영 등 사파전으로 알려져 있다. 여론은 그래도 김동연 후보를 유력한 후보로 보고 있는 듯 싶다. 김동연 전 부총리는 삼십일 일 합당 형식으로 경기도지사 출마 출사표를 던졌다. 유승민 전 의원과 동일 날짜여서 두 사람에게 관심이 가지 않을 수가 없다. 여론의 관심을 끌려고 두 분이 서로 짜고 날짜를 정했나 싶다. 두 인물은 출발부터 서로를 향해 날을 세웠다. 김동연 전 부총리는 유승민 전 의원은 마침표. 경제 전문가이지만 마침표. 비판하고 훈수하는 역할을 하셨던 것이죠. 저처럼 삼십오 년간 경제를 직접 운영하고 총괄하고 하는 경험 없으셨다며 환영을 하면서도 행정 경험 부족을 지적했다. 유 전 의원이 가만히 있을 뿐은 아니다. 김 전 부총리는 그런 말씀을 할 자격이 좀 없는 거 아니냐. 문재인 정부의 실패한 소득 주도 성장과 실패한 부동산 정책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분이다며 그의 정책 실패와 책임론을 제기했다.
진짜 말솜씨는 그 다음이다. 유 전 의원은 경기도의 미래를 위한 개혁민주당 후보들의 손에 맡겨서는 안 된다며 이재명 전 지사의 이미지를 김동연 예비후보에게 덧씌웠다. 혹시 유 전 의원이 이재명 전 지사를 너무 낮게 평가하는 게 아닌가 싶다. 민주당 후보들이 이재명 지키겠다게 아니라 당내 실세인 이재명 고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다. 유 전 의원은 이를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황당하다고 표현해 이재명 관련 후보를 대선 때 이미지로 덧씌우는 화법을 구사하고 있다. 싸움의 본질은 유 전 의원과 김 전 부총리 모두가 경제통이라는 데 있다. 유 전 의원이 이십삼 년간의 정치적 역량 경기도에 쏟아붓겠다며 삼십오 년의 경제행정 경험을 앞세우며 이재명 전 지사를 잇겠다는 김 전 부총리를 겨냥했다. 유 전 의원은 당 공천 심사를 통과해야 한다. 국민의힘 경기지사 출마 후보군은 유승민, 심재철, 함진규 등 삼 파전으로 알려지고 있다. 국민의힘 쪽에서는 경기지사 후보군에 대한 특별한 잡음이 나오지 않는 걸로 보아 유 전 의원은 마치 대구시장 공천을 따놓은 당상처럼 큰소리치는 홍준표의 원만큼이나 자신이 있는 모양이다. 민주당 경우는 박지현 공동비대위원장이 공천심사원칙을 들고 나와 당내 반발이 격해지고 있다. 박 위원장의 목표는 대선에 이어 지선에서도 심판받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는 거다. 이에 지방선거 출마 후보들의 자격을 거론했다. 국민을 분노하게 한 부동산 정책 실패에 책임이 있는 분, 부동산 모래를 일으켰던 분들은 스스로 나서지 말아야 한다는 선언이다. 박지현 위원장이 정한 기준대로 유승민 전 의원도 문재인 정부의 실패한 소득 주도 성장과 실패한 부동산 정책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분으로 김 전 부총리를 지목한 상태다. 국민일보는 민주당의 딜레마를 송영길 김동연 밀어주자니 곳곳이 암초라는 표현을 실었다. 송영길 전 대표는 친이재명 계열로 분류되고 있기는 하지만 김동연 전 부총리는 아직 노선은 없다. 경기지사 선거에 나섰으니 이재명 전 지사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는 선거전에 뛰어들기도 어려운 처지다. 유승민 전 의원이 경제정책과 부동산 실책을 직격하듯이 김동연 전 부총리도 박지현 비대위원장의 부동산 책임론에서 자유롭지가 못하다.
신동근 의원은 에스엔에스의 희생양을 찾는 것이 아니냐며 동의하기 어렵다고 반발했다. 언론도 거들었다. 조선일보는 부동산 실패 책임자들 선거 나서지 말라. 동아일보는 당내 대안도 없이 마침표. 진중할 필요 반론. 경향신문은 박지현 부동산 책임자 공천 금지 제안에 당내 부굴이라고 썼다. 조선일보의 다음 말은 민주당 분위기를 잘 말해주고 있다. 비현실적 될 사람 나서야 될 사람이 김동연 전 부총리라 민주당은 보고 있다. 그도 당 공천 심사는 통과해야 하는데 박지현 위원장이 정한 기준을 통과할지의 문이다. 문제는 이재명 고문이다. 백낙청 명예교수 말대로 촛불혁명을 이을 정치 지도자로 이재명 고문만한 인물이 진보층이나 민주당에 없다는 데에 있다. 유 전 의원이 보는 이재명 고문 이미지는 정운찬 전 국무총리 비서실장 말에서 잘 드러나고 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 마침표. 온갖 비리의 혹 논란의 중심에 있던 인물이다.